자, 이 문제 진짜 진짜 중요한 문제거든요. 요 문제가 살짝쿵 어려운 난이도에서 정말 단골 손님으로 많이 등장하는 아이예요. 한번 읽어볼게요. 직사각형 ABCD가 있었답니다. 점 P라는 애가 꼭지점 A를 출발해갖고요. 꼭지점 B까지. 자, 여기가 출발점, 여기가 목적지. B까지 AB 위를 움직인대요. 아, 그러니까 얘가 고정되어 있는 애가 아니라 막 움직이는 아이예요. 예, A에서부터 B까지 이동하는 아이입니다. 근데 이제 되게 웃기는 게 뭐냐면 선분 AP의 길이, 그러니까 이제 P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니까 요 P가 여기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때의 AP의 선분 길이를 우리는 X라고 하겠다라고 문제자가 아예 지정을 해줬어요. 그렇죠? 이때 Y는 누구래요? 아, 삼각형 DAP요. 여기 지금 핑크색으로 되어져 있는, 붉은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Y라고 하겠답니다. 그럼 당연히 가로 1번 보셔요. 관계식부터 물어보겠죠. 그쵸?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? 그렇죠? 밑변에다가 아이고 곱하기 높이를 해주고 거기에 2분의 1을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이 삼각형의 밑변이 얼마예요? 네, 맞아요. X예요. 높이는 얼마입니까? 요게 높이죠? 여기랑 똑같겠죠. 직사각형이니까. 곱하기 8. 그리고 곱하기 2분의 1. 그 넓이를 뭐라고 한대요? Y요. 아하, 이것만 정리하면 끝나겠네. 정리합시다. 결국 뭐라고 써야 돼요? Y는 4x. 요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깔끔한 정답이 되겠죠. 자, 가로 2번 내려가 볼까요? 삼각형 DAP의 넓이가 28일 때 그럽니다. X에다가 28 집어넣어야 돼요. Y에다가 28 집어넣어야 돼요. 에이, X 아니에요. X는 여기 밑변 길이에요. 넓이가 28이라면서요. 그럼 28을 Y에다가 집어넣어 줘야죠. 그렇죠? 그때의 선분 AP의 길이, 다시 말하면 X의 길이를 구해봐라 라는 얘기입니다. 집어넣어 볼까요? 28은 몇 X? 4x요. 양변을 4로 나눠주면 끝나는 거죠. 얘랑 얘랑 없어지면 드디어 x가 나올 거고요. 얘랑 얘랑은 약분하니까 7 이렇게 되면서 따라서 선분 AP의 길이 7 해놓고 단위 뭐 있어요? 5cm 있네. 센티미터까지 적어주셔야 완벽한 정답이 되는 겁니다.